Hola, 스페인 역사 여행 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카르타고와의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가 지중해의 패자로 등극하고 이베리아 반도에 발을 딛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로마는 이베리아 반도를 히스파니아라고 부르며 본격적으로 정복을 시작해 나갑니다. 로마가 이 땅에 처음으로 발을 디딘 건 기원전 이백십팔 년 암부리아스에서였습니다. 수백 년 전 그리스인들이 세운 이 도시에 로마인들이 주둔하기 시작한 거였죠. 하지만 로마인들이 그들의 손으로 직접 건설한 최초의 도시는 바로 이탈리카였습니다. 이탈리카는 기원전 이백육 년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한 스키피오의 군대가 세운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금의 세비야 근처에 있는 이 이탈리카에는 로마 시대에 사용한 원형 경기장과 집터들이 보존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탈리카에서는 로마 시대의 오현제, 즉 다섯 명의 어진 황제 중에 무려 두 명이 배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트라이아누스와 하드리아누스였습니다. 이는 히스파니아가 단순히 로마 제국의 속주가 아니라 제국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지중해 연안을 따라 영토를 확보해 나간 로마는 기원전 백구십칠 년에 이르러서는 이 히스파니아를 수도 로마로부터의 거리에 따라서 히스파니아 시테리오르와 히스파니아 울테리오르로 나눕니다. 여기서 시테리오르라는 말은 더 가깝다, 그리고 울테리오르라는 말은 더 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의 치밀한 행정력을 본격적으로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이베리아 반도를 완전히 정복하는 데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원주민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포르투갈과 스페인 엑스트레마두라 일대에는 루시타니아라고 하는 원주민 국가가 있었는데요. 그곳에는 뛰어난 게릴라 전술로 로마인들의 치를 떨게 하는 비리아토라는 영웅이 있었습니다. 싸움으로는 도저히 그를 꺾을 수 없었던 로마는 결국 비리아토의 부하들을 매수해 그를 암살하는 비열한 계략을 쓰고 맙니다. 그런데 비리아토를 암살한 세 명의 부하도 결국 로마에 의해 목이 잘립니다. 그들은 죽기 전 로마 장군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전해집니다. 로마는 배신자들에게 지불하지 않는다. <laughs> 그 후 이천 년도 훌쩍 지난 이천팔 년 오월 지구로부터 백이십 광년이나 떨어진 저 먼 우주에서 낯선 별이 하나 관측됩니다. 그리고 그 별을 돌고 있는 행성도 하나 같이 발견되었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 천체들을 발견한 포르투갈 측의 의견을 들어 국제천문연합에서 두 천체의 이름을 공식적으로 발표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루시타니아와 비리아토.
루시타니아를 지킨 불굴의 영웅 비리아토는 여전히 포르투갈 사람들의 긍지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지금의 소리아 지방에 있던 누만시아의 항전이 아주 유명합니다. 누만시아 사람들은 고도로 훈련된 로마군에 대항해 무려 구 년을 버텼다고 합니다. 이에 로마 원로원은 카르타고를 완전히 멸망시킨 제삼 차 포에니 전쟁의 전쟁 영웅 스키피오 에밀리아누스를 누만시아로 보내기로 합니다. 스키피오는 누만시아 둘레로 무려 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성벽을 쌓고 도시를 고립시킵니다. 그럼에도 십오 개월이나 버틴 약 사천여 명의 누만시아 사람들 대부분은 로마의 노예가 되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고요. 죽기 전에 이제는 로마의 전리품이 될 누만시아 도시를 그냥 불에 태워버렸다고 합니다. 로마가 성에 진입했을 때 이미 성 안에는 시체들과 불에 탄 폐허만 나뒹굴고 있었다라고 전해집니다. 후에 한 화가는 누만시아의 마지막 날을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했고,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세비야의 스페인 광장에 가면 소리아 시 벤치에 이 그림이 세라믹 타일로 멋지게 묘사되어 있기도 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로마의 이베리아 정벌 첫 번째 세기는 이렇게 원주민과의 충돌로 특징 지어볼 수 있다면요. 두 번째 세기는 로마 내부의 권력 다툼의 시대로 이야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툼의 중심에는 그 유명한 훌리오 세사르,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있습니다. 기원전 육십 년에 히스파니아 울테리오르의 총독으로 부임한 그는요, 히스파니아 시테리오르에 근거를 둔 그의 숙적 폼페이우스와 대립합니다. 카이사르는 갈리아 원정 후 결국 그의 숙적인 폼페이우스와 한번 부딪히게 되고요. 결국 로마의 권력을 완전히 장악한 카이사르는 기원전 사십오 년에는 이 안달루시아 지방의 문다 전투에서 폼페이우스의 잔당들을 모두 물리치고 이 히스파니아의 실권마저 장악해버립니다. 그래서 그가 총독으로 부임했던 이곳 히스파니아 울테리오르, 지금의 안달루시아 지방에는 이 카이사르에 대한 이야기가 꽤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세비야에서는 그를 세비야를 로마의 일원으로 일으켜 세운 사람으로 치켜 세워주기도 합니다. 후에 카이사르의 양자이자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인 아우구스투스는 이베리아 반도 정벌에 더 박차를 가했고요. 기원전 이십칠 년부터는 히스파니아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이 세 지방 중 하나인 루시타니아의 수도는 아우구스타 에메리타라는 곳이었는데요. 이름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이름에서 나온 도시입니다. 여기서 이 에메리타는 지금의 메리다라는 곳입니다.
한국 분들에게는 조금 낯설 수도 있는 이 스페인의 엑스트레마두라 지방의 수도인 메리다에는요, 지금도 로마 시대의 신전, 극장, 원형 경기장, 수도교 등등 정말 많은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골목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요, 뜬금없이 로마 유적이 팍팍 튀어나오는 참 재미있는 도시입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끈 로마 군단은 결국 최후까지 항전하던 아스투리아와 칸타브리아까지 굴복시키고 기원전 십구 년에 드디어 이베리아 반도 전체가 로마 제국의 깃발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이백여 년에 걸친 로마의 이베리아 반도 정벌이 끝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카이사르가 지금의 프랑스인 갈리아 원정에 단 칠 년밖에 걸리지 않은 것에 비하면 이 이베리아 원정이 얼마나 고된 것이었을지 짐작할 수 있겠는데요. 이에 로마의 한 역사가는 이렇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히스파니아는 로마가 최초로 원정에 나선 곳이지만 최후에 정복된 곳이다. 개인주의에서 비롯한 저항정신으로 똘똘 뭉친 원주민들이 소규모로 치고 빠지며 심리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타격을 주니 그 강력한 로마 군단도 고전을 면치 못했던 겁니다. 이 때문에 역사학자들은 로마의 이베리아 정벌을 미국의 베트남 전쟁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로마의 정주에 맞춰 히스파니아는 원했든 원치 않았든 발전을 거듭해 나갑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라는 말이 있듯 그들이 자랑하는 훌륭한 도로망을 히스파니아에도 연결합니다. 대표적으로 지금의 안달루시아 지방에서 대륙으로 이어지는 아우구스투스의 길과 지금의 메리다로부터 북부로 이어지는 은혜의 길이 있습니다. 단단한 돌로 포장된 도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물자나 인력의 운송을 용이하게 해줬고, 드넓은 제국을 통치하는 데 따르는 공간적, 시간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 중요한 장치였습니다. 이 길들을 따라 로마 제국의 도시들이 발전하게 되었고, 제국의 필요에 따라 수많은 건축물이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세고비아의 수도교는 무려 백십구 개의 아치를 접착제 없이 돌로 쌓아 만든 로마 건축의 진수로 손꼽히고 있고요. 까세레스에 남아있는 알칸타라 다리는 무려 사십육 미터 높이에 지어진 로마 교량 기술의 정수로 손꼽힙니다. 여기서 알칸타라라는 말은 이슬람어로 아치를 뜻하는 말로서 스페인 여행을 하시다 보면 종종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똘레도에도 알칸타라 다리가 있죠. 도로를 이용한 교역뿐만 아니라 해상무역도 아주 성행했습니다. 지중해 패자로 등극한 로마는 해상무역을 통해 이베리아 반도의 금, 은, 구리 등의 지하자원뿐만 아니라 아주 질 좋은 포도주, 올리브유, 양모, 절인 생선 등을 수출하여 로마 시민들을 만족시켰습니다.
하지만 훌륭한 도로망과 해상무역로가 단순히 이렇게 물자만을 실어 나른 건 아니었습니다. 그 길 위를 오가던 사람들이 전해준 언어와 종교가 사실 이 땅에는 더 중요하게 남아 있습니다. 로마인들이 쓰던 구어체 라틴어라고 할 수 있는 로망스어를 기반으로 카스티야어, 카탈루냐어, 갈리시아어가 만들어지고 같은 줄기에 있는 프랑스어, 포르투갈어, 그리고 이탈리아어 등과 원활히 소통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로마 시대에 이 땅에도 크리스트교가 전해지면서 오늘날까지도 카톨릭의 수호자라고 자처하는 강력한 카톨릭 국가 스페인 탄생의 밑거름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베리아 반도를 최초로 통일한 로마는 가장 로마적인 것들을 이베리아 반도에 이식함으로써 이베리아 반도를 로마의 속주가 아닌 로마 제국의 일원으로 키워나갑니다. 서기 칠십일 년경에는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히스파니아에 있는 모든 도시의 시민들에게 로마의 시민권을 부여하기에 이르렀죠. 히스파니아는 건축, 산업, 법률, 제도, 언어, 종교 등 사회 전반이 로마화되었고 훗날 스페인의 역사가 도밍게스 오르티스는 이런 이야기를 남깁니다. 스페인은 실질적으로 로마의 발명품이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화려했던 로마 제국의 끝은 어땠는지, 히스파니아의 시대가 끝나고 이베리아 반도의 새로운 주인은 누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